안녕하세요. 명당부동산 김동수 소장입니다. 오늘은 소백산 아래 매도인의 정성이 깊게 담긴 황토 흙벽돌 주택인데요. 넓은 농지를 포함하고 있으며 태양광 설치가 되어 있어 많은 전기료 절감까지 받고 있는 주택이고요. 저온 저장고, 컨테이너 창고, 고추 건조기를 비롯한 TV, 에어컨, 세탁기 등 모든 집기류까지 그냥 드린다고 하니 빠르게 소개해 드릴게요. 우리 주택은 공기 좋고 살기 좋은 고장인 충북 단양군 단양읍에 위치하였고요. 민가와 조금 떨어져 있어 프라이빗한 전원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무엇보다 우리 주택 바로 앞 넓은 농지를 포함하고 있어 농사를 지어 수익도 볼 수 있는 곳이고요. 농사에 필요한 고추 건조기와 농기구도 모두 드린다고 해요. 1000제곱미터가 넘는 넓은 농지로 농지 혜택도 받을 수 있는 곳이에요. 태양광 설치가 되어 있어 많은 전기료 절감에 큰 도움이 되고요. 세동의 창고로 인해 불필요한 용품이나 농기구 보관하는 데도 문제없는 곳이에요. 친환경 소재인 흙벽돌로 건축한 주택으로 자연과 더불어 힐링하며 지낼 수 있는 주택이고요. 비닐하우스가 있는 곳까지 우리 토지예요. 주택 아래로 많은 농작물 재배가 가능한 우리 토지의 지목은 전으로 토지 면적은 2455제곱미터예요. 주택이 있는 곳은 대지로 660제곱미터이고요. 대지와 전을 포함하여 총 토지 면적이 3115제곱미터로 매우 넓은 면적이었어요. 현재 매도인께서는 주말주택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 마당에 자풀이 조금 있었고요. 첫 번째 창고는 농자재 보관과 큰 솥 두 개가 걸린 아궁이가 있는 곳이었고요. 매도인의 취미로 버섯을 재배하고 있는 공간도 있었어요. 컨테이너 창고는 불필요한 용품을 보관하고 있다고 하고요. 보전관리지역으로 넉넉한 앞마당에 차량 두 대의 주차가 가능한 곳이에요. 외부 수도와 저온 저장고도 포함되어 있는 매물이고요. 우리 주택의 수도는 공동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현재 상수도 공사가 진행 중에 있어 얼마 후 상수도를 사용할 수 있어요. 많은 나무가 쌓여져 있는 우리 주택의 난방은 기름과 화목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요. 우리 주택은 지상 1층 건물로 연면적 98.75제곱미터예요. 주 구조가 흙벽돌로 건축한 벽돌 구조로 내외부 모두 친환경의 느낌이 물씬 풍기는 주택이었고요. 큰 전면창으로 뻥 뚫린 전망과 우리 농지가 한눈에 들어왔어요. 거실창 기준 남서향의 주택이고요.
2012년 7월 9일에 사용 승인된 주택이에요. 주택은 방 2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방 2개 모두 각각 다락이 있어 활용도가 좋은 방이었어요. 붙박이장도 시공되어 있었고요. 다락은 많은 짐을 보관할 수 있게 시공을 하였네요. 깔끔한 화이트톤 욕실이고요. 저기 하우스 끝까지 우리 토지예요. 주택은 바로 입주가 가능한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 방도 이면이 창으로 이루어져 있었으며 붙박이장과 다락이 시공되어 있었어요. 주방은 긴 아일랜드 식탁이 매우 인상 깊었었는데요. 넉넉한 상하부장과 주방 취사는 LPG를 사용하고 있었어요. 우리 주택에서 대강 면소재지까지는 약 9분 거리가 되겠고요. 단양 시내까지는 약 26분 거리, 단양 IC까지는 약 10분 거리, 동서울 톨게이트까지는 약 1시간 43분 거리예요. 개인 물품을 제외하곤 모든 집기류가 포함되어 있는 몸만 오셔도 되는 훌륭한 주택으로 매매 가격은 3억 3천만 원이에요. 끝으로 저희 명당부동산은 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매물에 대한 현장 방문이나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 연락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명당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